유튜브를 시작한 지 새해를 맞아 6년이 되어가고 있다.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한 지 4년이 되던 2022년 난 유튜버가 되었다. 그렇다. 난 방구석 채널과 방탈출하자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철수다. 새해를 맞아 새로운 콘텐츠를 기획하고 영상 구성도 생각한다. 늘 창작이란 이 두 글자가 날 따라다닌다. 그럴 땐 생각 정리가 필요하다. 생각 정리를 할 때면 난 걷는다. 집 앞 하천 아니면 서울 한강 청계천을 걷는다. 무언가에 집중하고 기분 전환하면 그나마 생각하는 게 멈춰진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각 정리가 된다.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. 집에서 멍 때리거나 누워서 집콕하는 게 최고지. 왜 그리 피곤하게 사냐고. 하지만 난 그런 성격도 성향도 못 된다. 집콕을 하면 답답하고 뭔가 시간을 허투루 보낸 것 같다. 쉴 때면 나를 위해 늘 밖으로 향한다. 걷는 걸 포함해서 문화생활을 좋아하기 때문이다. 전시회, 영화 등 모든 문화생활을 즐긴다. 24년 새해가 되어 든 생각. 새로운 도전을 하자. 누구나 그렇게 다짐한다. 나 역시 도전이 필요하다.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한다는 챌린지 릴스 등을 시작해보려 한다. 산책을 핑계 삼아 휴일에 공원에서 챌린지 영상을 촬영했다. 하지만 도전 늘 어렵고 힘들었다. 촬영을 끝냈지만 힘든 건 어쩔 수 없나 보다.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. 무언가를 하면 변화가 오겠지. 내 인생도. 오늘도 난 걷고 도전하려 한다. 나를 위해. 철수 익힘 생활 끝.